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룻기 3장 12절과 13절입니다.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물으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이 보아스는 룻의 문제를 법을 어겨가면서 서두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했을 때 객관성을 잃게 되고 오히려 다른 사람의 의심을 사서 룻이 곤란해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아스는 룻에게 고엘이 되려고 하는 의사는 있지만 법적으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것을 잘 설명해 줍니다. 마음은 있는데 권리가 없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죠. 하지만 보아스는 룻에게 그 남자에게 가서 한번 알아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그 남자가 신실하지 못한 남자라면 룻은 그 남자에게 성적으로 농락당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날이 밝으면 자기가 그 사람에게 직접 물어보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룻과 보아스의 인애입니다. 인애라는 말은 신실한 사랑이란 뜻입니다. 인애는 변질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 약속한 것은 끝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룻은 남편과의 약속을 남편이 죽은 후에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후손을 낳아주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죽은 자의 후손을 낳아줄 수 있습니까? 그러나 룻은 율법의 불가능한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나오미와의 약속을 지켰던 것이죠. 죽을 때까지 시어머니를 돌보아 드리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보아스 역시 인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룻이 청혼을 하고 자기 마음에 들어도 법을 어기면서까지 청혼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위에서 자기 이익만 챙기고 난 후에 그 신의를 헌신짝처럼 저버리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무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아스의 모습을 보면 룻을 위해서 그를 열심히 배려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선 새벽까지 누워 있다가 날이 새기 전에 돌아가라는 말이죠. 만약 룻이 이 밤에 보아스와 함께 잤다는 사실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진다면 오해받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괜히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를 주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도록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룻으로 하여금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게 했습니다. 보아스는 여자가 무엇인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것이 매우 부끄럽고 마음이 허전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이 룻이 부끄럽지 않도록 보리를 6번 되어 주옵니다. 여기서 보리를 6번이 되어 주었다는 것은 상당히 많은 양을 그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거절을 할 때에 할 수 있으면 부끄럽지 않게 거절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여성일 때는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상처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보리를 6번 되어서 주어야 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어떤 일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 하더라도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 모든 고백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는데 마치 그곳에 너무나도 꽂혀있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려고 하는 사탄의 세력을 우리가 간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미 확정되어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사탄은 눈에 불을 켜고 방해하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그 온전한 뜻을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그 유혹에 빠지지 않고 죄를 짓지 말고 끝까지 인내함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온전한 뜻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고백하고 있으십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시는 그 말씀 속에 기다리지 못하고 우리의 욕심으로, 우리의 그 마음으로, 우리의 뜻으로 행했던 그 고백들을 한번 보십시오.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뜻이 이루어지기를 여러분 기도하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기다림 속에 주님의 뜻이 온전히 세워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길 이 땅에서도 간절히 소망하는 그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